있습니다. 포스코, 에스케이, 한수원과도 이와 유사한 내용의 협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시와도 전력반도체 혁신 거점 구축에 대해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역의 청년 창업 플랫폼을 고도화하겠습니다. 카카오와 함께 Tech for Impact 캠퍼스를 조성하고 교육, 창업, 인턴십, 정주로 이어지는 청년 창업 선순환 생태계를 만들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산업체 기관과의 협력관계가 모두 성사되면 유니스트는 명실공히 대한민국 제조산업 에이엑스를 이끄는 허브가 됩니다. 유니스트의 이런 경쟁력을 국가 신성장 동력으로 성화 발전시키기 위하여 에이엑스 컨트롤 타워로서 국가산업 에이엑스 연구원을 저희 유니스트에 설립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일부 업무 보고에 대한 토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답변은 간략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의는 부총리께서 직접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뭐 진행하기에 앞서서 그 누리호 그 모형을 보니까 사 차 발사 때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감동이 다시 한번 떠오릅니다. 뭐 혹시 그 발사 그 현장을 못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준비된 동영상 있으면 한번 우리 누리호 발사 사 차 발사 한번 보고 갈까요?
오, 사, 삼, 이, 엔진 점화.
네. 순조롭게 발사 성공된 것 같지만은 그 과정에서 뭐 여러 또 시행착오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발사 현장에서 그 항우연 원장님께서 발사 한 십오 분 전에 약간의 좀 문제가 있어서 좀 여러 가지 좀 고민하셨던 기억도 있고, 굉장히 우리가 그 대형 과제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사실 그 우주산업이 어, 실패를 사실 용인하기가 굉장히 사실 대형 과제다 보니까 어렵고, 그래서 더 완벽을 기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 더 많은 어, 스트레스도 받을 것 같고 고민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어, 이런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각별하게 어, 직원들, 우리 어, 연구원들 그 의욕 관리, 그리고 여러 가지 좀 어, 자, 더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계속 cheer up 해주는 이런, 어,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논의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리호 사 차 발사 때 한 삼백여 개의 기업이 이제 참여했다라고 들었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뭐 우주청, 항우연, 그리고 관련 기업들 삼백 개 참여하신 기업들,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우주청부터 얘기를 좀 시작해 보면은, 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우주 강국으로 도약하는 데 있어서 그 핵심은 또 사람, 인력인 것 같은데, 아, 최근에 좀 그 인력 이탈로 좀 떠들썩했습니다. 아, 나사 출신 인력들이 다, 어, 해외로 다시 돌아가고, 어, 인력 이탈로 인해서 좀 여러 뉴스 기사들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어, 특히 이제 외부에서 그 영입한 그 임기제 공무원들, 그 전문가들을 이제 임기제 공무원으로 영입을 했는데, 이분들이 이제 이천이십팔 년, 삼십 년 정도면 이제 계약이 이제 만료가, 어, 예상, 어, 예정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런 우수 인재들을, 어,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확보하고 관리하고, 이분들이 계속해서 이런 어떤 성과들을 우리 우주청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연구할 수 있게 하는 환경 마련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청장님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주항공청이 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날 개청을 했는데, 개청 당시에 저희 직원 수는 백십 명이었습니다. 지금은 총 직원 이백구십육 명 중에 이백구십 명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어, 절반 정도가 이제 임기제 전문직 공무원이고 나머지 절반이 일반 공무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기제라면은 아, 사 급 이상의 전문직 공무원은 삼 년 후에, 어, 재신임을 한번 받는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오 급 이하는 오 년 이후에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초기 과정에 뽑은 그 임기제 공무원분들은 그래도 저희가 인사가 만사라는 그런 생각하에 아주 좋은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뭐 일부 우려되는 부분은 삼 년, 오 년 후에 그런 분들이 혹시나 나가게 되면은 구성원 사이에 변화가 많이 일어나서 부정적이지 않겠느냐 우려하는 부분도 있으시리라 봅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상당히 자기 맡은 바 역할을 지금 잘 수행하고 계시고 제 생각에는 재신임을 받는 데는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성원 중에 임무본부장 그리고 부문장 한 분 한 분 나사에서 오신 분이 계셨는데, 어, 어떻게 사정상 개인적인 사유로 이제 사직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구성원을 어, 보면은 외국에서 학위를 하고 거기에서 경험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또 많은 역할이 지금 기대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또 빈 자리만큼은 그런 외국에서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을 영입을 많이 할 계획입니다. 아, 또,
네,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인재를 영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존에 어, 영입했던 말씀하신 대로 어, 훌륭한 인재들을 우리 우주청 한국에서 잘 연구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환경 마련이 중요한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좀 대책을 세우신 부분이 있습니까?
네, 우주청의 위치가 지금 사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사천에 위치하다 보니 어, 약간 그 직원들의 애로사항 중에 하나가 어, 가족과 좀 떨어져 지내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있어서 저희가 정주여건 그리고 가족과 같이 있을 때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 상황들을 지금 조금씩 확대해 나가고 있고, 지금 현재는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는 그런 어떤 주말 부부 숫자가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어, 조금씩 조금씩 그 줄어가고 있는 추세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주 여건을 좀 더 저희가 확실히 제공을 해서 안정된 어, 생활 하에서 우주청의 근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주청이 이제 신설 조직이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구성할 때 그 조직 체계가 이제 청장 산하에 이제 차장, 그리고 우주항공 임무본부장 이렇게 크게 두 개로 이제 분류되어 있는데, 이 차장 조직에는 기존에 이제 일반 공무원들, 그리고 우주항공 임무본부장 쪽은 이제 외부 이제 전문가들, 어, 임기제 공무원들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 조직 간에 좀 갈등도 좀 있다라고 얘기가 좀 들려요. 그래서 이런 조직 체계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개편이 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크게 차장실 산하에 이제 세 개의 국이 있고 임무본부장 산하에 네 개의 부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일곱 개 국이 있는 그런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직 공무원과 전문직 공무원의 두 조직으로 이제 나눠진 거 아니겠느냐, 그리고 소통은 잘 되고 있느냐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두 조직 간의 소통은 아주 원활히, 원활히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이제 임무본부장께서 떠나시긴 했지만 그 공석에서만큼은 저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고, 우리 여기 지금 자리하고 계신 차장님도 계시고, 그리고 저와 차장님 그리고 각 국장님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 우주항공청에도 이런 조직 문화를 관장하는 조직이 있죠.
조직 문화.
네.
좀 그런 조직 문화 조직을 좀 강화시켜서 어, 신설 조직으로서의 어떤 이 조직 문화 정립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을 좀 각별하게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항우연 그 원장님과 같이 이제 대답을 두